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는 방법을 구체적인 숫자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선정기준액도 함께 올랐기 때문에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도 올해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꼭 챙겨가세요. 첫 번째, 이천이십오 년 핵심 숫자부터 알아두세요. 먼저 올해 달라진 핵심 숫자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은 단독가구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가구는 합산 최대 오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작년보다 이 점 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선정기준액은 단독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작년보다 각각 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높아졌습니다. 이 기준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약 칠백삼십육만 명의 어르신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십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일곱 명이 받는 셈입니다. 두 번째, 소득인정액 계산법을 이해하세요. 기초연금 수령 여부와 금액을 결정하는 핵심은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소득인정액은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 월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월 소득환산액을 합친 금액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근로소득 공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근로소득에서 백십이만 원을 먼저 빼고 남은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을 버시는 경우 이백만 원에서 백십이만 원을 빼면 팔십팔만 원, 여기서 삼십 퍼센트인 이십육만 사천 원을 또 빼면 실제 소득인정액은 육십일만 육천 원만 잡힙니다. 그러니까 월급이 이백만 원이라고 해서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게 아닙니다. 실제 계산해보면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공공일자리 일용근로 자활근로 소득은 아예 소득에서 제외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 소득이 기초연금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재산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집이 있어서 기초연금 못 받는다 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재산에도 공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본재산액 공제는 대도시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시면서 시가 이억 원짜리 집이 있더라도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 육천오백만 원에 대해서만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율은 연 사 퍼센트입니다. 육천오백만 원의 사 퍼센트는 연 이백육십만 원, 이걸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이십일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많지 않죠? 금융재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만 원을 먼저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의 연 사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예금 오천만 원이 있어도 실제 소득인정액에 반영되는 건 월 십만 원 정도입니다. 단, 사천만 원 이상 고급 자동차나 골프 회원권 등은 공제 없이 백 퍼센트 소득으로 잡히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 거 아니야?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이 월 오십일만 삼천칠백육십 원을 초과하면 기초연금이 일부 감액됩니다. 이것을 국민연금 연계감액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감액되더라도 기초연금의 최소 오십 퍼센트는 보장됩니다. 즉, 아무리 국민연금을 많이 받아도 기초연금을 최소 십칠만 천이백오십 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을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국민연금 월 오십만 원 미만이시면 감액 없이 전액 받으실 수 있고 오십만 원 이상이어도 일부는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한 것이 손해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이 조금 줄어도 국민연금 수령액이 훨씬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국민연금 가입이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 부부 신청. 이렇게 하세요. 부부가 모두 육십오 세 이상이면 각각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부부가 함께 받으면 각자 이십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계산하면 부부 각각 월 이십칠만 사천 원씩 합산 오십사만 팔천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럼 한 사람만 신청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람만 받으면 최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가 함께 받으면 오십사만 팔천 원, 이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부부라면 반드시 둘 다 신청하세요. 배우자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걱정되시더라도 일단 신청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참고로 배우자가 아직 육십오 세가 안 되었어도 본인 신청에는 영향 없습니다. 단, 배우자 소득과 재산은 함께 계산됩니다. 여섯 번째, 신청 시기. 이것만 기억하세요. 기초연금은 신청한 달부터 지급됩니다. 늦게 신청하면 그만큼 손해입니다. 소급 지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육십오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 년 사월생이시면 삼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그러면 사월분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세 곳입니다. 하나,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둘. 국민연금공단 지사. 셋. 온라인으로 복지로. 거동이 불편하시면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세요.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로 전화하시면 직접 집으로 찾아와서 신청을 도와드립니다. 일곱 번째, 기초연금과 함께 받을 수 있는 혜택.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연결되는 추가 혜택이 상당히 많습니다. 첫째, 주거급여. 기초연금 수급자 중 소득이 낮으신 분은 주거급여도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월세 지원이나 집수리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의료비 감면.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시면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경감, 공공병원 진료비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셋째, 교통비 지원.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 무료 이용. 일부 지역에서는 시내버스 할인이나 무료 시범사업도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고속버스도 경로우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지자체별 추가 혜택. 지역마다 문화바우처, 난방비 지원, 교통비 추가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 반드시 거주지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 복지로 사이트에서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자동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탈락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한번 신청해서 탈락하셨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수급희망 이력관리제가 개선되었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후 탈락하시면 오 년간 이력관리가 됩니다. 그동안 선정기준액이 오르거나 본인 상황이 바뀌어서 수급 가능해지면 정부에서 먼저 연락해서 재신청을 안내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비동거 자녀의 교육비 의료비도 공제됩니다. 따로 사는 자녀 학비나 병원비 때문에 돈을 보내고 계시다면 그만큼 소득인정액이 줄어듭니다. 작년에 탈락하셨어도 올해 다시 신청해보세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선정기준액 단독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근로소득 백십이만 원 공제 후 삼십 퍼센트 추가 공제, 재산기본공제 대도시 일억 삼천오백만 원, 부부 함께 신청하면 합산 오십사만 팔천 원, 육십오 세 생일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 가능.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 복지로 사이트나 기초연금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이 꼭 알아야 할 의료비 절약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